슝. 샤. 치즈 드세요. 치즈가 정말 부드러워요. 자. 아이고, 우리 수연이 먹방 보세요. 귀요미, 귀요미. 아우. 맛있어요. 우리 수연이 엄청 잘 먹어요. 밥을 그렇게 많이 먹고도 치즈를 먹고 있는 우리 공주. 꼬물꼬물. 맛있어요? 이건 무슨 맛이에요? 바나나 치즈 맛이에요. 디즈니 캐릭터가 있네요. 디즈니 캐릭터 바나나. 원숭이가 바나나를 좋아하는데 우리 수연이도 바나나를 좋아해요. 손가락도 다 먹게 생겼어요. 어, 우리 수연이 감기가 너무 많이 걸려서 코가 찔찔하고 있어요. 눈물도 많이 차고. 어구구구구. 치즈 먹으면서 뭐해요, 우리 공주님? 어, 우리 공주. 감기에 걸린 우리 이쁜 공주. 오구 잘 먹네. 오구구구. 우리 수연이 뭐하고 있었어요? 중? 아, 뽀요티비 보고 계셨어요? 헉, 벌써 다 드셨어요? 유효기간도 나쁘지 않아요. 이천십구 년 유월. 클리어? 수연이 클리어 하셨나요? 클리어? 클리어? 어머, 어디 갔어요? 녹아버렸어요? <laughs> 잘 먹었습니다. 뭐라고요? 이거 또 줘요? 없네. 하루에 하나만 먹어요. 맛있어요? 더 줘요? 더 줘? 더 줘요? 그거 갖고 놀아요. 스티커도 들어있었죠, 거기에. 예쁜 스티커. 스티커도 모으는 재미가 쏠쏠하답니다. 맛있었어요? 박수! 아쉬워, 아쉬워.
음, 아쉬워. 안녕, 내일 또 만나요. 안녕, 내일 또 만나요. 안녕.